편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이게 하셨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나오게 하시고 이 아침 가운데 만나 주시고 이 아침 가운데 말씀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리고 또 주님의 마음을 붙드는 은혜가 임하여서 내가 가는 곳, 나의 그 위치가 어디인지, 그리고 내가 무엇을 향해 가고 있는지, 내가 그리고 무엇을 위하여 사는지를 분명히 아는 이 아침 되게 하소서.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여 주시고, 말씀을 통하여 복의 근원이신 그분 앞에 넉넉히 나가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소서. 병든 자 있습니까? 치료하소서. 문제가 있는 자 해결하시고, 눌린 자 자유케 하시고, 길을 잃은 자 길을 발견케 하소서. 특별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민족 복음 통일, 말씀 통일할 수 있도록 원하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정말 예수 믿고 구원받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자신에게 주어진 그 난국들, 어려운 문제들을 능히 기회로 삼을 수 있는 놀라운 결단과 인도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성령의 교회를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사랑하는 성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바라기는 하나님 이곳 가운데 있을 참으로 미래의 젊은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만지심이 곧 이제 그 큰 성회가 열릴 터인데, 하나님 그 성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채우시고 먹이심을 깨달아 하는 놀라운 시간들이 활짝 열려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참여하는 모든 자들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성령으로 감동받아 그들의 그 하는 모든 일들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알게 하소서. 아울러 우리 아버지 교회의 빈자리마다 주님의 놀라운 예비하심에 귀한 성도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 나아가 복음을 전할 때 그 말씀이, 그 복음을 전하는 그 입술의 고백이 천사의 부름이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참으로 교회가 주님 안에서 이같이 아름답게 주님께서 이와 같이 주님의 때를 이루어가고 있다는 사실을 아버지 알게 하시고 누리게 하시고 증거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주심을 감사합니다. 특별히 바라기는 전쟁이 속히 멈춰지는 하나님의 적극적 강권적인 개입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은혜 나누실 말씀은요, 신명기 16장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신명기 16장 구약성경 287쪽입니다. 아빕월을 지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을 행하라. 이는 아빕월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밤에 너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소와 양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 유월절 제사를 드리되 유교병을 그것과 함께 먹지 말고 이레 동안은 무교병 곧 고난의 떡을 그것과 함께 먹으라. 이는 네가 애굽 땅에서 급히 나왔음이니 이같이 행하여 네 평생에 항상 네가 애굽 땅에서 나온 날을 기억할 것이니라. 그 이레 동안에는 네 모든 지경 가운데 누룩이 보이지 않게 할 것이요 또 네가 첫날 해질 때에 제사를 드린 고기를 밤을 지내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며 유월절 제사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각성에서 드리지 말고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가 애굽에서 나오던 시각 곧 초저녁 해질 때에 유월절 제사를 드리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그 고기를 구워 먹고 아침에 네 장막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너는 엿새 동안은 무교병을 먹고 일곱째 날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성회로 모이고 일하지 말지니라. 일곱 주를 셀지니 곡식의 낫을 대는 첫날부터 일곱 주를 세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너희 타작마당과 포도주 틀에 소출을 거두어 드린 후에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절기를 지킬 때에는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거주하는 레위인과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즐거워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뵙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각 성에서 네 지파를 따라 재판장들과 지도자들을 둘 것이요 그들은 공의로 백성을 재판할 것이니라. 너는 재판을 굳게 하지 말며 사람을 외모로 보지 말며 또 뇌물을 받지 말라. 뇌물은 지혜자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인의 말을 굽게 하느니라. 너는 마땅히 공의만 따르라. 그리하면 네가 살겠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곁에 어떤 나무로든지 아세라상을 세우지 말며 자기를 위하여 주상을 세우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느니라. 아멘. 예, 우리가 여기 살다 보면 늘 언제나 그 과거를 생각하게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특히 이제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느끼는 것이 한 가지가 뭐냐면, 부모가 가르쳐 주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부모의 행동, 부모의 어렸을 때 행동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그 사람의 자식 아니랄까 봐 그런 것. 근데 그것을 보는 사람은 아는데, 그러니까 그보다 어떤 기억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어른은 아는데 아이는 잘 몰라요. 그 행동을 했는 거에 대해서 모르죠. 어쩌면 우리는 그러한 행동들을 통해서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정체성을 갖고 살아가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그래서 이것을 갖다가 이제 우리 이제 그 흔히 이제 어떤 길을 만들거나 어떤 건물을 만들 때 그런 기억들을 되살리게 하는 어떤 그런 장치를 만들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갖다가 이제 그냥 길을 갖다 아무데나 우리가 생각할 때 길은 뭐 그냥 줄만 그으면 길이 되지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 길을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이왕이면 줄도 가는 곳도 가장 빠르게 가고 합리적으로 가는 효율성도 중요하지만, 때에 따라 그 길이 갖고 있는 메시지, 그러니까 그 길을 통해서 사람이 느꼈던 어떤 기억들을 자극한다고 한다면 그 길은 어떤 길이냐면 순간에 아주 그 길에 놀라운 그 변화를 우리가 체험할 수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외국에서 한 달이나 두 달 정도 있다 보면 있잖아요. 갑자기 이제 한국말을 하고 싶어지는데 아무도 한국말을 해줄 사람이 없을 때가 있어요. 그때 이제 갑자기 이제 시간이 돼서 이제 고국에 들어왔어요. 그럼 순간에 그 들리는 한국말이 딱 들릴 때가 있어요. 그럼 한국말이 들리면 내가 한국말을 할 수 있다는 사실이 얼마나 가슴 아프게 즐거운지 몰라. 그러니까 말할 수 없는 기쁨을 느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막 누구한테 표현할 수 없고, 아, 내가 이제 내 곳에 돌아왔구나 라는 그런, 마찬가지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유월절이나 여기서 말하는 칠칠절이나 초막절은 그들이 애굽에서 그리고 하나님이 광야에서 그들을 어떻게 이끌었는가, 한마디로 그들로 하여금 너의 정체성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 있음을 가르쳐주는 아주 훌륭한 절기예요. 그리고 이 절기를 혼자만 지키는 것이 아니라 모든 가족, 모든 공동체가 같이 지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대가 함께 호흡을 하는 거예요. 비록 이 사람은 먼저 났으니까 이 모든 사실 이 말씀을 전하는 이 모세는 그 아빕월의 의미와 칠칠절의 의미와 초막절의 의미, 그리고 그곳에서 어떻게 앞으로 너희들이 그 땅에 살아갈 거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근데 이 잘하는 것을 어떻게 내 마음을 다 그들에게 전해줄 수는 없잖아요. 그런데 그가 그러면 그것을 어떻게 그들에게 공동체, 그들의 일체성을 어떻게 하면 지킬 것인가? 하나님께서는 그래서 절기를 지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절기를 지킬 때, 아, 이게 추석이니까 추석인가 보다 이렇게 하지만은 추석 안에서 일어났던 어떤 공동체의 기억이 있는 것은 추석으로 하여금 추석을 기다리게 하고 그 추석에서 내가 어떻게 해야겠다, 이번에는 이렇게 해야겠다라는 어떤 마음의 결단을 갖게 하고 삶의 향방을 정확하게 정하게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개의 자식이기 때문에 그런 행동하는 것이야. 그런 걸 보면서 사람들은, 아, 그때 내가 저런 시절이 있었고 저 아이도 나와 비슷한 인생을 살아가긴 할 텐데 이렇게 나하고 공동체를 가지고 있구나. 그러니까 쟤는 정말 내 자식이 맞고 저 아이는, 아, 저 우리 가문의 아이가 맞구나 하는 그런, 그러니까 그 순간에 그 아이의 단순한 객체적이 아니라 그 아이에겐 이야기가 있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이 아빕월을 지킨다는 얘기는 너희는 그냥 그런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하나님의 은혜로 출애굽을 했고 하나님의 은혜로 광야에서 칠칠절을 지냈으며 하나님의 은혜로 이 땅에 와서 이와 같은 풍성한 열매를 거두었다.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지 않는 단어가 뭐야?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라는 얘기를 이들은 이 절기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닫는 거예요. 아, 그렇지. 나의 정체성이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 살아야 돼? 그 정체성에 맞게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이것이 별로 그렇게 여러분에게 와닿지 않을 텐데요. 이것이 사실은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보면 이것이 금방 와닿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성지순례의 그 길마다 갖고 있는 여러 가지 스토리들을 우리는 미리 공부를 해요. 아, 이곳에 예수님께서 걸으셨지. 이곳에서 예수님이 배를 타셨어. 그때 배에서 예수님이 조셨다고 그랬어. 얼마나 피곤하셨을까. 그런 마음을 알고 그 길을 가는 사람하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고, 아유, 그냥 사람이 사는 곳이니까. 그래서 사람이 사는 곳 똑같지 뭐, 뭐가 달라. 한쪽 구석에 가면 오줌 싸놓고 그렇지 뭐. 그래요. 맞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그거에 대한 기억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길을 갈 때, 이 길을 갈 때 우리가 사모하는 예수님은 어떤 마음으로 이 길을 가셨을까? 적어도 이 길에 같이 했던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 생각하면서 바라보니까 길이 그냥 길이 아닌 거예요. 하다못해 아침에 새벽에 일어났을 때 닭이 꼭 끼어 울어요. 분명히 울죠. 닭이 우는 거 한국에서도 울어요. 우는 거 똑같아요. 그런데 거기서 닭 울음소리를 들으면, 이스라엘에서 닭 울음소리를 들으면 갑자기 무슨 생각이 드냐면, 아, 그때 베드로의 마음이 내 안에 와닿는 거예요. 얼마나 그가, 얼마나 하나님 말씀하셔서 그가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 아, 그랬었구나. 이 생각이 든 거예요. 그러니까 똑같은 닭 울음소리인데 이게 차이라는 거예요. 이게. 오늘 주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한 이 장치들은 뭐냐면 너희들이 어디서 왔는지를 분명히 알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들과 내가 어떻게 동행했는지, 그리고 너희들이 가는 곳에, 그리고 너희들에게 내가 어떻게 은혜를 베푸는가 너희는 반드시 알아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라는 거예요. 정체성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어느 상황, 어떠한 위치, 어떠한 시간, 어떠한 공간에 간다 하더라도 너희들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서 이것은 엄청난 정적 유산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어떤 기념일을 갖고 이런 생활을 하는 사람하고 아무런 그저 와서 그냥 이 땅에 와서 그냥 살다가 죽고 말지 이런 사람하고는 어떻게 그 길의 인생, 그 인생에 살아가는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폭이 어떻게 같을 수가 있냐라는 거예요. 이 아침에 우리 성령의 교회 성도들은 이 아침에 이 영상을 통해서 이걸 보면서, 아, 그래, 내가 성령의 교회 성도야. 그래, 우리 교회는 이러하지. 이러한 어떤 여러분 안에 마음대로의 스토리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스토리가 때로에 따라는 내 가슴 저리게 내 마음속에 있잖아요. 눈물이 나게 하고, 어쩔 때는 정말, 아, 정말 그곳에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했던 기억이 있는 사람들은 그걸 기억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주어지는 이 규절 규절 하나가 중요하다. 왜 하나님께서 왜 절기를 지키게 하고 매년 세 번씩 여기서 주님께서 말씀하시죠. 16절에 보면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하나님 여호와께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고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이 부분이 있어요. 세 번을 가서 본 거예요. 그것도 어디 가서 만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가서 만나라는 거예요. 예루살렘. 그래서 너희들이 그냥 그렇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 너희들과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한 민족, 한 핏줄임을, 한 공동체임을 깨달으라는 거예요. 사실 각자 각자 처소에서 예배드리면 편리하긴 하죠. 예배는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주일날 영상으로도 예배 드릴 수 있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여러분, 할 수 있으면은 우리가 공동체를 이루고 그 공동체 안에 일어나는 하나님, 주님께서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뭐라고 말씀하세요? 너희 두세 사람이 내 이름을 모인 그곳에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했단 말이에요. 그 공동체가 갖고 있는 그 엄청난 영적인 그 파워와 그 영적인 은혜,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그 놀라운 것들을 여러분이 맛보려면 아마 이 영상을 듣는 분들 중에 혹시 가나안 성도가 있을지도 몰라요. 나 안 나가, 나 나가기 싫어. 그런 마음으로는 그 중요한 것들을 잊어먹고 사는 거예요. 더 늦기 전에 여러분 스스로가 정말 생각해 봐야 돼요. 내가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 그리고 나 혼자가 아니라는 걸 깨달을 수 있는 공동체가 있다는 것은 엄청난 축복이에요. 엄청난 특권이에요. 그런데 내가 갈 곳이 없다. 내가 어디로 가서 왜 사는지, 내가 분명히 크리스찬은 맞긴 맞는데, 내가 예수를 믿긴 믿는데, 내가 뭔가 공동체가 내가 속해 있는 것이 없다라는 것은 솔로 스스로 고아이기를 자처하는 것과 같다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께서 굳이 이렇게 장소와 시간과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이런 규례를 주셨다는 얘기는 여러분은 그렇고 그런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엄청나게 귀하고 복된 존재라는 것을 주님 말씀해 주시면서, 아울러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스스로가 그럼 이 공동체가 갖고 있는 이 은혜에 나는 이것을 빠뜨리고 갈 것인가 라고 생각할 때 여러분 스스로가 결단을 내릴 줄 알아야 돼요.
영상도 중요하지만 그건 어쩔 수 없는 상황에서의 어떤 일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현장에 나와서 부닥기며 예배 드리면서 나의 모습을 찾아가면서 인간의 어떤 우리가 갖고 있는 사람이 갖고 있는 하나님의 복됨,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것을 서로 나눈다는 것은 이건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고 이 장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정말 역동성이 어마어마하다는 거죠. 물론 그것조차도 누리는 사람의 것이야. 아, 나 그래도 싫어. 나는 나 혼자가 좋아. 물론 그럴 때도 있어요. 신앙에는 여러 가지 국면이 있어요. 분명한 것은 오늘 이 하나님께서 굳이 이렇게 말씀을 통해서 지키라고 말씀한 것에는 반드시 우리가 그 은혜가 있고 그 은혜 안에는 하늘의 복이 예비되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그 예비된 하나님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과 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령의 성도들, 하나님 그들의 마음속에 이 교회가 아름다운 하나님과의 동행했던 기억으로 충만한 그런 공동체로 성장 발전함에 있어서 혼자가 아니요 모두라는 사실, 그리고 아버지 그 모두를 통해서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맛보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552장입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운 광음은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호 송 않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